음, 일찍부터 일어나 이 방콕의 아침 view를 좀 보려고 했는데 앞에 있는 이 건물 때문에 view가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삼성급 호텔 치고는 조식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뷔페식으로 운영이 되었는데 뭐 계란이나 콩과 같은 단백질 음식이 많아서 만족스러운 조식이었습니다. 조식 식사 후 동기들은 방에서 쉬고 있는 동안 저는 먼저 내려와서 어, 웨이트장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머신들의 종류와 상태, 그리고 위생의 정도가 상당히 깔끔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직업이 체육교사다 보니까 다들 건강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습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웨이트를 열심히 하는 열정, 이 친구가 열정이 가장 큽니다. 이렇게 여행을 와서도 전날 과음한 뒤에 늦잠을 자기보다는 운동으로 아침을 시작하는 게 여행 스케줄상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저만 그런 건진 모르겠지만요. 여기는 호텔 수영장인데요. 삼, 사성급 호텔 치고는 수영시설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어, 동기 한 명이 플라잉 디스크를 가지고 와가지고 해병대 대 해군 및 육군과 이 대 이로 시합을 하고 있습니다.
수영 후 마시는 라즈베리 제로콜라.
어떤가요, 맛?
No sugar 라즈베리? 별로입니다.
별론가요? 김건희 씨는 어때요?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저희는 맛없는 콜라를 들이키고 이제 방콕에 있는 짜퉁짝 시장을 가기 위해 수상버스를 탔습니다. 짜퉁짝 시장을 가기 위해서는 지하철을 이용해야 되는데요. 이 방콕에서는 지하철을 비티에스라고 부르더라고요. 방콕 Train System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지하철과 별반 다를 바는 없었습니다. 지하철 일 회 왕복 이용료는 천육백 원 정도 하고 하루 동안 무제한 지하철 이용료는 육천사백 원 정도 합니다. 이 방콕의 비티에스는 이렇게 카드를 이용해서 승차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방콕 비티에스는 전철 전체를 도배해서 광고를 하더라고요. 저희는 짜퉁짝 시장에 도착해서 쇼핑에 앞서 식사를 먼저 하려고 합니다. 파타야 외에 태국 전통 음식을 몇 개 시켰는데요. 로컬 푸드여서 상당히 가격은 저렴했습니다. 여긴 시장 입구인데요. 우리나라 포장마차 거리처럼 밥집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이 짜퉁짝 시장에서는 이름과 같이 짝퉁을 많이 볼 수 있고요. 태국 전통 용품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짝퉁이 싫으신 분들은 구제 물품을 잘 찾아보시면 나름 상태가 괜찮은 물품을 잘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태국이 많이 더워서 어, 나시와 반바지를 구매했고요. 또 어머님 기념품으로 냉장고 바지를 구매했습니다. 저희는 해가 다 저물 때까지 쇼핑을 하였고요. 쇼핑으로 인해 쌓인 피로를 풀기 위해 태국 전통 발 마사지를 받으러 갔습니다. 태국 발 마사지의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만 이천 원 정도 합니다. 솔직히 발 마사지를 받을 때 정말 태국에 왔구나를 느낄 수 있었어요. 정말 시원했습니다. 발 마사지를 다 받은 뒤 우리는 방콕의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킹파워 마하나콘 스카이워크를 갔습니다. 칠십팔 층짜리 건물이다 보니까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빨리 올라갔습니다. 대략 체감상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 올라가는 동안 지루함을 좀 줄여주기 위해, 어, 엘리베이터 내부 전체가 스크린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 스크린이 엘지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프라이드를 느꼈습니다.
귀가 멍멍해요. 귀가 멍멍해. 지금 사십구 층.
지금 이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는 층이 몇 층인지 그리고 올라가는 속도가 얼만지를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 칠십사 층에 도착을 했고요. 칠십사 층에서 보는 야경은 이렇습니다. 아무래도 앞에 유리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큰 실감이 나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다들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많이 피곤해하네요. 맨 꼭대기로 올라가기 위해서 이렇게 계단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통유리로 된 새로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맨 꼭대기층에 도착하였습니다. 어, 방콕 야경과 이 클럽 음악이 상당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디제잉도 있고, 어, 그냥 우리나라에서 보는 야경과는 느낌이 많이 달랐어요. 이 사진을 보시면 왜 스카이워크인지 아실 거예요. 안 무서울 것 같지만 진짜 무서웠습니다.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이런 분위기인 줄 몰랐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꼭대기층에 음악이 있는데 술이 빠질 순 없죠. 이렇게 바도 마련되어 있어서 술과 야경과 음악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 스카이워크의 입장료는 현장에서 결제할 경우에는 사만 원이고요. 한국에서 클룩이라는 앱을 통해서 미리 예약을 하면 삼만 이천 원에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생샷도 남기고 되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뭐 친구들과 오는 것도 되게 좋지만 연인끼리 오기에는 더더욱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어, 멋있다. 등산 온 것 같아.
저희는 야경 구경을 다 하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인데 킹파워마하나콘빌딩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면세점이라고 합니다. 쇼핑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꼭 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축구를 좋아하면 알만한 킹파워 스타디움 주인인 레스터시티 제품들도 여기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이 일째 방콕 여행도 마무리가 되었고요. 다음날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타고 푸켓으로 떠나야 되기 때문에 둘째 날은 일찍 잤습니다.
뭐야, 버거킹 안 먹어?